우와, 체크체크 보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문재인이 이재명 뒤통수를 오지게 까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문재인은 최근 에스엔에스에다가 이재명이 구속되는 정의로운 나라라는 프로필 사진을 한 사람이 이재명 단식 좀 말리라는 이재명 까는 게시글을 올리자 세상에 여기에다가 또 좋아요를 눌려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이건 뭐 씨발 이재명 뒤통수 치는 것도 아니고 언제는 이재명 단식 쇼 하니까 세상에 응원 전화까지 하더니 뒤에서는 이렇게 또, 예? 좋아요나 쳐 눌리고 앉아 있으니까, 예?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아니 벌써 이렇게 좋아요 눌려가지고 이재명 뒤통수 치는 게 지금 벌써 네 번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저번 지방선거 패배 직후엔 이재명 쓰레기라고 한 데다가, 예? 좋아요 눌려가지고 온 난리를 치지를 않나. 이재명 대북코인 수사 그래다가 좋아요 눌렸다가 또 온 난리를 치지를 않나. 이재명 사이코패스라고 한 데다가 좋아요 눌렸다가 또, 예? 고양이가 눌렸다고 씨발 구라쳐가지고 빠져나오지를 않나. 이젠 하다 하다 씨발 이재명 깜빵 가라는 글에다가 아주 그냥 대놓고 좋아요를 눌려버리니까, 예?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이쯤 되면 그냥 대놓고 깜빵 가라고 저주를 퍼붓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하기사 뭐 저번에 김정숙이랑 같이 이재명 불러다 놓고 북한에서 깜빵 갔을 때 먹이는 옥바라지 음식 먹여가지고 온 난리를 치더니, 아니 평소에 씨발 이재명이가 얼마나 싫었으면, 예? 아주 그냥 대놓고 깜빵 가라고 고사를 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니 앞에선 이재명 응원하는 척 전화까지 해놓고 이렇게 뒤에서 씨발 뒤통수를 쳐버리니까, 예? 이번엔 또 고양이가 아니라, 예? 엄한 토리 라떼 강아지가 눌렸다고 변명할런지, 아니면 뭐 빵 만들다가 손이 미끄러졌다고 또 구라를 칠지, 하던 빵 장사는 씨발 열심히 하면 될 걸 같다가 왜 자기들끼리, 예? 못 잡아먹어가지고 안달이 난 건지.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까는 것도 아니고, 예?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